윤 대통령은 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에 망신당할까봐 등등의 이유로 참석하지 않으신답니다. 한번 따져봅시다. 그리 쉽게 가고 안 가도 되는 자리인지. 우리나라는 삼권분립의 나라입니다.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의 삼권이 회합하면서 민주적 절차를 강화하고 국민의 이익을 위해 투명하게 협력하면서 민주주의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선언 이후 대통령은 국회 개원에 참석해 입법부와 협력을 강조하고 정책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고 국민 통합과 화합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국회에 존중을 표현했습니다. 이천팔 년 십팔 대 국회 개원에 이명박 대통령은 실용주의와 경제성장, 녹색성장과 일자리 창출을 강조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십 대 국회 개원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경제제도약과 국민통합을 강조하면서 국민대통합에 대한 국회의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망신으로 따지면 며칠 전 대통령 기자회견에서 의료비상체계는 정상이다. 네가 가봐라.
의료 현장을 한번 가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역의 이 종합병원들 이런 데 좀 가보시고, 일단 비상진료 이 체제가 그래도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고,
나도 티비로 봤는데 외압은 없었지 않느냐? 수사 결과에 이의가 있을 수 있느냐?
지난번에 뭐 채상병 그 특검과 관련해서 무슨 뭐 청문회를 하지 않았습니까? 국회에서. 저도 방송을 통해서 잠깐 잠깐 이렇게 봤는데요. 뭐 이미 거기서 뭐 외압의 실체가 없는 것이 자연스럽게 드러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저는 지난번 그 오월 십일 우리 기자회견 때도 수사가 미흡하면 제가 먼저 특검을 하자고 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그 우리 채상병의 이런 안타까운 그 사망 사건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수사가 저는 잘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경찰에서 아주 꼼꼼하고 장기간 수사를 해서 수사 결과를 뭐 거의 뭐 책을 내듯이 이렇게 발표를 했고, 제가 볼 때는 뭐 언론에서나 많은 국민들이 그 수사 결과에 대해서 뭐 특별한 이의를 달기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기자가 세 가지를 한꺼번에 물어봐서 기억이 잘 안 난다 등의 말씀으로
질문을 한 세 개쯤 하시니까 갑자기 뒤에 것만 <laughs> 생각나고, 그러니까
국민의 빈축을 사는 것이 더 큰 망신이 아니신지요? 못 느끼고 계십니까? 이미 지지율 이십삼 퍼센트의 망신을 당하고 계십니다. 피켓 정도의 망신도 감내하지 않으시겠다면 박근혜 대통령도 이재명 후보도 테러 현장에서 꿋꿋하게 자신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실과 비교하면 너무 치졸한 행위는 아니신지요? 그리고 실제로 피켓을 든 국회의원들의 모습은 이제 익숙하지 않습니까? 국회가 정상화되어야 참석하시겠다고 하시는 것은 여대야소가 되어야 편하게 웃으며 다녀오겠다는 말씀으로 들리고 전현희 의원의 대통령 부부 살인자 발언에 사과를 해야 한다는 것은 그 오랜 세월 조국과 이재명, 문재인 대통령을 괴롭혀온 당사자로서 하실 말씀은 아닌 것으로 들립니다. 죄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절차의 공정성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며칠 전 기자회견이 만족스러우셨고 국민들에게는 충분히 할 만큼 하셨습니까? 피켓 시위 정도의 망신을 피하고 삼권의 화합과 신성한 민주주의의 절차를 이행하시는 행정수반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시지 않아도 국민들이 아주 이쁘게 봐주실 것으로 생각하십니까? 이십삼 퍼센트의 지지자들께서는 이쁘게 봐주시겠지만 칠십칠 퍼센트의 국민들이 현 정부에 망신과 굴욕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모르시겠지요. 대통령은 이 나라의 우리 국민들의 통치권자가 아닙니다. 대통령은 삼권분립의 기초 아래 성실하게 한 발자국씩 민주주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대한민국의 행정수반입니다. 기분 나쁘면 행사에 참석하지 않고 기분 좋으면 기자회견에서 국민을 더욱 열받게 하실 권리가 대통령에게는 없습니다. 올바른 대통령직 수행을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우매하지도 게으르지도 않습니다. 이 정부 들어 너무나 힘들어진 경제 상황에 그저 잠시 생업에 몰두하고 있을 뿐입니다. 국민들의 화가, 국민들의 분노가, 국민들의 권리가 촛불로 다시 타오르는 일은 없으면 좋겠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십삼 퍼센트의 현실을 직시하고 변화하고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가 아닌 국민을 위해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